박정희가 용인술의 천재라는 말을 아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진짜 박정희가 용인술의 천재 맞나요? 아니, 용인술의 천재가 왼팔 오른팔 데리고 술 먹다가 오른팔이 쏜 총에 맞아서 왼팔하고 같이 죽는다. 박정희의 죽음 십이족 사건은 박정희의 잘못된 용인술이 총체적인 파탄을 낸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박정희가 용인술의 천재였다라는 종합평가, 종합평가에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박정희 시대의 이인자라고 잡아봤는데요. 이인자가 뭐죠? 그 이인자, 이렇게 막상 그 이인자란 말을 많이 쓰면서도 그 이인자를 어떻게 정리하는 게 좋을까? 그 정권의 최고 실력자가 이인자인지, 아니면 현재의 최고 권력자하고는 좀 긴장관계에 있더라도 나중에 다음 권력자가 그, 이, 진짜 이인자일지, 아니면 그 현재의 최고 권력자가 자신의 지위와 권력을 물려주려고 어, 점 찍어 놓은, 마음먹은 그 사람이 이인자인지, 이거 뭐 아마 이인자를 어느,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다를 거예요. 그리고 그 또 하나 이제 질문은 제가 제목을 박정희 시대의 이인자라고 붙여놨습니다만, 막상 박정희 시대에 이인자가 있었는가? 또 박정희가 십팔 년이라는 그 오랜 세월을 하다가 보니까 시기마다 또 달라진단 말이죠. 그리고 그래서 이인자가 있었는가도 질문거리가 되고, 없었다면 왜 없었는가도 또 중요한 질문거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아마 그, 그 이후에 이제 생겨난 말입니다만, 문고리 권력이란 말 들어보셨죠? 우리 그 박근혜 시대에 그 비서관 세 명, 어, 그 다음에 또 뭐 김, 김영삼 시대에도 있었고, 또 어, 김대중 시대에도 있었고, 이런 문고리 권력이란 말도 있었습니다. 가까운 박근혜 시절에는 누가 이인자였을까요? 이거 갖고도 아마 우리가 많이 그 싸웠었던 것 같아요. 왕실장 김기춘이가 이인자일지, 최순실이 이인자였는지, 정윤회가 이인자였는지, 또 웃기는 얘기 있었죠. 박근혜가 이인자였다. 최순실이가 실권을 갖고 있고 박근혜가 <laughs> 이인자였다 하는 이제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이인자라는 게 참 그렇게, 어, 우스운데요. 우선 이인자의 지명은 가능한가 하는 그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인자의 지명은 가능할 겁니다. 그런데 후계자의 지명은 가능한지. 자, 이거 어땠을까요? 외국의 경우에는, 어, 이렇게 지명이 가능했는가? 이 공산국가이지만 민주국가는 선거라는 걸 통해서 하기 때문에 뭐 후계자 지명이 이제 뜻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죠. 그, 이 공산국가에서는 어떤지 한번 그 잠깐만 살펴보죠. 자, 스탈린이 죽었습니다. 스탈린이 한 이십칠, 팔 년 집권을 하다가 그 세상을 떴는데, 스탈린이 죽고, 죽고 난 다음에 상황이 어떻게 됐죠? 아이고, 스탈린의 죽음이라는 그 코미디 영화가 나올 정도로 그 소련도 우왕좌왕 갈팡질팡했고, 어, 후계자 흐루시초프가 등장해서 스탈린 격하 운동을 벌이고, 이제 이렇게 되니까 그 공산국가에서는 야, 이거 나 죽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지? 어, 공산국가에서는 주로 그 혁명을 이끈 지도자가 죽을 때까지 권력을 잡습니다. 임기 같은 거 별로 없이. 그렇지만 나 죽고 난 다음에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이런 고민이 생기죠. 그래서, 그래서 예. 중국은 어떻게 했냐면은 모택동이 임표를 아예 후계자로 못 박아서 헌법에다가 박아 넣었습니다. 그 후계, 그래서 당, 아, 당의 헌, 헌, 당헌에다가 그 임표가 후계자다 하는 걸 집어넣었는데, 근데 어떻게 됐어요? 이 임표가 그 비행기 타고, 사진이 밑에 좀 잘렸네요. 그 사, 비행기 타고, 어, 탈출을 하다가, 중국을 탈출하다가 고비 사막에서 추락해갖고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헌에까지 못 박아 놓은 후계자도 권력투쟁에서 밀리게 되고 하니까 이게 이제 복잡해집니다. 이런 상황을, 소련과 중국의 상황을 보고서 김일성은 야, 이거 안 되겠다 해서 김정일한테 물려주는 이제 그런, 물려주게 됐죠. 그래서 암투를 거친 뒤에 예상 밖의 인물이 권력을 늘, 어, 장악하더라. 공산국가에서도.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 박정희 시대에 이인자로 거론되던 사람들을 한번 꼽아봤습니다. 앞에 두 명은 금방 날아갔죠. 금방 날아갔고 뭐 약간 성격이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박정희 체제가 이제 안착된 다음에는 이렇게 이 순서는 뭐냐면은 날아간 순서입니다. 여기 김재규, 차지철과 박정희가 같이 죽었고, 그 다음에 김재규가 죽고 최규하 날아가고 김종필이 오래 버티다가 결국은 이인자로만 있다가 영원한 이인자라는 별명을 얻다가 일인자가 되질 못하고 이제 죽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일인자가 됐었던 사람은 엉뚱하게 최규하밖에는 없네요. 엉뚱하게 최규하만 그 이 최고 권력자의 지위에 올라갔었는데, 이, 이거 이제 보면서 박정희 시대를 한번 봐야 해요. 박정희가 용인술의 천재라는 말을 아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진짜 박정희가 용인술의 천재 맞나요? 아니, 용인술의 천재가 왼팔 오른팔 대고 술 먹다가 오른팔이 쏜 총에 맞아서 왼팔하고 같이 죽는다. 박정희의 죽음 십이족 사건은 박정희의 잘못된 용인술이 총체적인 파탄을 낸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박정희가 용인술의 천재였다라는 종합평가, 종합평가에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말이 나온 것도 괜히 나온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박정희가 용인술을 잘했었던 적이 있어요. 언제? 초기에. 그거를 잘했다고 봐야 할지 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도덕적인 기준을 적용하면 잘했다고 절대로 할 수가 없는 것이고, 그러나 정치적인 기준, 권력이라는 거 기준을 보면은 냉혹하게 아주 정말 그 잘했죠. 근데 이제 박정희가 그 유신을 하게 되면서, 유신 후에도 이제 결정적으로는 육영수가 죽, 유신 이 년 뒤쯤 지나서 이제 육영수 여사가 그 총에 맞아서 그 세상을 뜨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권력이 완전히 이성을 상실하게 돼서 용인술의 천재 같은 그런 그 기색은 없죠. 근데 이제 박정희가 냉혹한 권력자로서 권력 자체의 속성을 꿰뚫어 보면서 탁월하게 관리를 했는데, 뭐 관리의 본질은 뭐냐면은 그 이인자를 정하지 않는 거예요. 후계자를 정하지 않고 후계자를 만들어 줄 듯이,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면서 여러 명을 경쟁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삼, 사, 오 등 정도의 한 네 명, 다섯 명 정도, 어, 그, 그 정도를 모아놓고서 네가, 내가 이인자야 라는 생각이 들게끔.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면은 서로 왜 경쟁 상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그 결이 다른 사람하고는 또 이제 상호 보완적으로 안 부딪힐 수가 있지만 또 비슷한 성격이거나 그러면은 쓱 해서 아무개가 너 뭐라고 그러더라? 너 여기서 뭐 이렇게 한다며 하고 이제 나쁜 얘기를 이렇게 전해주면은 우씨 하고서 이제 그놈 나쁜 것도 이제 열심히 찾아서 저, 전해줄 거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해서 박정희는 모든 것을 파악하고 모든 사람들이 자기에게 충성을 하게 하고 모든 사람들이 서로 싸우게 하는 그런 방법을 그 쓴 겁니다. 그렇게 쓰다가 그게 파탄이 나서 마지막에는 이제 그, 그, 그 싸움이 이제 커져서 자기가 총에 맞아 죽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까지 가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박정희 무서운 거는 경기고 없을 때 그 고교 평준화 작업을 경기고 출신을 갖다 시킨단 말이에요. 아, 독한 거죠. 그 이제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 죽을 맛이기도 하지만 경기고 출신이니까 경기고 동문들에게 설득도 하고, 그 다음에 야, 제일 좋은데 줄게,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이제 엎어치고 밀치고 이제 그렇게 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박정희 시대는 이인자가 없는 시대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 거기서 이인자란 후계자적인 성격을 갖는 이인자가 없는 시대입니다. 어떤 일본 정치평론가가 재밌는 표현을 썼는데 그 얘기가 맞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박정희라는 권력을 빌려와서 이인자 노릇을 하는 사람은 많았습니다. 그런데 독자적으로 빛을 발할 수 있는 이인자, 그 이인자는 김종필이가 한때 그랬었던 거 빼놓고는 없지 않는가, 이제 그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박정희는 이인자를 인정하지 않았고요. 또 재밌는 게 군대에서 이렇게 보면은요, 자신의 선배를 참모총장에 앉히지 않았습니다. 다, 어, 쫓아내보냈어요. 어, 다 쫓아내보냈고, 그 다음에 군관학교 동기 선후배, 그 다음에 일본 육사 동기 선후배 한 명도 육군 참모총장에 앉히지 않았습니다. 그것도 아주 재밌어요. 그러니까, 어, 그런, 그, 예, 예. 그거, 저, 그, 그랬고, 그 다음에 육군 참모총장이나 국방장관에 앉히는 사람이 A 플러스를 앉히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A 플러스를. 그거를 아마 뭐 B급, C급은 아니겠지만 A 플러스는 아니고 A 마이너 정도 되는 사람들. A 마이너, 아, 예, 감사합니다. A 마이너와 B 제로쯤, B 플러스쯤 되는 사람 중에서 앉혀서, 안, 앉히고 군을 다른 방식으로 관리를 했었죠. 이제 그러면은 조금 더 이제 뭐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근데 박정희가 한 번 쓴 사람을 오래 씁니다. 지금은 이럴 수가 없는 게 대통령 임기 자체가 오 년이니까, 뭐 지금 우리 이낙연 총리가 어, 취임, 대통령 취임하실 때부터 해서 지금 이 년, 만 이 년 오 개월쯤 됐죠. 오 개월, 이제 육 개월, 이 년 반 정도가 돼가는데, 어, 민주화 이후에 최장수 총리라고 그러는데, 옛날에는 박정희가 십팔 년 집권을 하다 보니까 아주 그 오랫동안 앉혀요. 그래서 박종규는 경호실장 십 년, 김정렴은 비서실장 구 년, 신직수는 검찰총장 칠 년 반에 법무장관 이 년 반에, 어, 중앙정보부장 삼 년. 그래서 뭐 그 장관급에만 한 십오 년 가까이 그 있었고, 또 이후락은 비서실장 육 년, 중앙정보부장 삼 년, 김형욱은 중앙정보부장 육 년 삼 개월, 차지철도 경호실장 죽을 때까지 오 년 했고요. 김재규 보안사령관 이 년에 중앙정보부장 삼 년. 뭐 하니까 그 박정희의 특색은 한 번 쓴 사람을 오랫동안 씁니다. 예, 쓴, 써요.